너는 잘 먹고 잘 사는구나. 심철민 씨 딸 심우주 기억하죠? 그냥 집 좀 돌려달라 해볼까 하고 회사에 찾아갔는데 좋은 차를 타더라. 사는 것도 이 동네에서 제일로 괜찮은 오피스텔 살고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있더라고.
나는 남의 불행에 관심 없어요.
그래서 결심했지. 저는 꼭 일하고 싶거든요. 복수하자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내가 딱 기막혔던 만큼만 돌려주자.
일단 저 알바생 얘기도 들어봐야지.
뭐하러?
그런 놈이었으면 돈도 안 받아야 맞는 거예요.
당신 맞아.
어떤 돈인지 모르지 않았을 거고. 볼 것도 없이 그 엄마의 그 아들이지. 내가 진작에 알아봤다고. 그냥 그 엄마의 그 아들인 거예요.
한동진입니다. 우리 잠깐 보죠. 미안해요. 말 심하게 해서. 오늘 웃으면 미친놈인데 웃었어요, 덕분에. 아가씨는 없어?
작정하고 맞겠다고 서 있는 이놈을 밀었어야지. 왜 나를 미냐고!
이러지 마시고 저랑 얘기하세요. 심우주 씨 오늘부터 다시 일할 거예요. 불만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요. 내가 다시 나와달라고 부탁했으니까. 무슨 일 있어요?
뭐 무슨 일이 있었으면요. 회사 일을 미주알고주알 대표한테 얘기할까요?
참.
이쁘다 그거 하지 마요. 되게 거슬려요. 세상 외로워 보이고 세상 심심해 보이는 그 등짝이 제일 별로라고.
그렇게 매번 속에 있는 말 다 하고 살면 편해요? 깽판 치는 게 복수라고 누가 그래요? 나도 복수하고 있었어요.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차 타고 더 좋은 집에 살면서 그렇게 보여주는 것도 복수라고요.
이번엔 꼭 복수하라고 기회 주는 거예요.
내가 심우주 씨를 오해한다고요. 됐어요?
정신 차려라 심우주. 진짜 미친 거 아니냐.
그래서 이 아들이 너네 이사가고 얼마 안 있다 부동산 직접 맡겨놓고 갔대. 대신 너네한테 사과하고 싶다고 전해달래더라.
그러니까 이 회사 진짜 망하게 하고 싶으면 더 용 쓰라고. 뭘 자꾸 미안하대. 진짜 미안한 게 뭔지도 모르면서.
뭐 어렵겠지만 자기 엄마 설득해서 집도 돌려줄 거라면서.
알아요. 당신 엄마가 가져간 돈 돌려달라 그러면 계좌번호부터 모를 사람인 거. 진작에 알아봤어야 됐는데.
우리 어머니가 무례했어요. 대신 사과할게요.
지금은 제가 한 실수 제가 수습하는 거예요. 한동진 건들지 말라고. 시험 때려치고 집 나간 심지구보다, 나 때문에 이렇게 미쳐서 팔짝 뛰는 너보다, 몇 살인지도 모르는 애랑 사귀는 심혜성보다, 아픈 엄마보다 그냥 그 사람이 조금 더 걱정됐을 뿐이야. 그냥 그 사람이 좀 덜 외로웠으면 좋겠는데 이게 뭔데? 이게 뭔데?
심우주 씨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심우주 씨는 겁도 없어요? 왔으면 전화라도 하든가. 왜 이러고 있어요?
내가 여기 한동진 씨 보러 온 거 확실해요. 내 마음인데 나만 몰랐던 거네.